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 기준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 LS ELECTRIC 주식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LS Electric은 엔비디아 호실적의 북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기기 수주 기대감의 강세를 보였다. 차익 매물로 인해 하락폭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LS ELECTRIC 입력하고 분석 시작을 누른 후 잠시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고 사이트 주소는 영상 왼쪽 하단 프로필을 누르면 나옵니다. LS Electric은 수익성이 크게 좋아졌고 재무부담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최근 단기 고점까지 상승한 것으로 보여 하락할 가능성이 높고 현재 기준 목표가는 오십일만 원, 손절가는 사십일만 팔천 원으로 분석됩니다.